대충 그리는데 그냥 스피드로 할까? 그림 어차피 열심히 안 그리잖아 니네. 갈틱폰이 고소가 왜 안 돼요? 갈틱폰 고소 되지. 이게 뭐 유튜브야? 음, 이거 한국 한국 서버야. 바로 가능하지. 폴가이즈 족밥 푸어? 폴가이즈 캐릭터가 어떻게 생겼더라? 기억이 안 나네. 뭐 이렇게 생겼나? 어, 존나 못 그렸는데? 좆됐다. 아, 시간이 없네. <clears throat> 자, 스피드전이기 때문에 여러분 빨리빨리 그래. 누가 봐도 남구잖아. 잘 그렸는데? 음. 잠깐만, 영월이 어떻게 생겼지? <clears throat> 어, 시간이 없는데? 음. 네.
아이 씨발 새끼야, 이거 오상이 또 들어왔냐? 어. 글 쓰지 말라 했어요. 자, 글 쓰지 말라 했어요 제가. 뭐 어떤 그게 나와도. 아 씨발. 자폐야? 음. 자폐하라. 이거 저예요. <clears throat> 자기 비하 자기 비하 갑니다. 그건 맞지. 이제 갈틱폰도 좀 뇌절이야. 어, 지긋지긋해 이것도. 응? <clears throat> 뭐야? 그래도 오늘은 좀 정상적으로 할라나 보네 애들이. 어, 벌써 끝났어? 자, 갑시다. 예. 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고소 처먹고 질질 짜는 개청자라고 제가 문제를 냈는데. 음. 엥? 아, 씨발, 안 할 거면 좀 들어오지 마라. 아, 뭐야 진짜. 오호. 오호. 어? 누구야 이건? <clears throat> 음. 아이, 곰돌이 푸 그린 거야 이거? 뭘 푸어 셀카야. 장애인 새끼들 천지네 그냥. 햄버거 먹는 남구? <laughs> 그리려고 노력은 했네. 아, 이 새끼가 문제네. 이거 들어왔다가 쳐 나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음, 그냥 햄버거만 써버리면 어떡해. 에이, 망했네 이거. 자, 다음. 음. 갈틱폰하다 극대노하는 푸오라. 음. 그렇지. 음. 아, 자꾸 흐름 끊네 이 병신이. 아, 이걸 자폐하라고 했구나. <clears throat> 접. 음. 아, 이 새끼가 문제라니까. 이 뭐야? 아, 좆됐네 씨. 제대로 망했잖아. 오? 뭐야? 아니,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한다고? <clears throat> 네. 뭐야, 아이씨. 이 새끼는 뭐 기승전 남구야. 자꾸 아까부터. 뭘 그린 거야, 근데 이건? 이 그림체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근데 이거? 아이, 뭘 시청자랑 혀를 섞어, 이 개새끼야. 하, 에바네, 이거. <clears throat> 귀엽다. 아니, 소소한 이런 재미가 있잖아. 나 이게 더 좋아. 예. 뭔 맨날 극악무도하게만 패드립 치고 이런 거보다, 아, 더 소소한 재미가 있고 이게 더 좋은데요? 잘했으면, 잘 그리네. 방종우 푸어라고 해가지고 이거 한 거구나. 음. 아이, 씨발 새끼 브랜드인지 느금만지. 저 새끼 때문에 이것도 망한 거야 이거.
뭘 트젠물을 보매 미친 새끼. 자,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좋아요. 에, 여러분들 뭐 극악무도 하지도 않고, 아, 뭐 딱 좋노 이기. 여덟 명 받겠습니다. 자, 한 명 나갔을 때 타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 막잘. 자, 막잘 남았어요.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닉네임이 좀 별론데. 자, 소소한 재미 갈게요. 자, 소소한 재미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어, 씨발, 나, 뭐, 뭐, 문제 뭐 내지, 이거? <coughs> 아, 아, 몰라, 씨발. 어, 별로 그리고 싶진 않은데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음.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그릴 수밖에 없네. 그리고 싶지 않은데, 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문제가 이런데 어떡하겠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clears throat> 어쩔 수가 없어요. 습. 음, 좋았습니다. 예, 됐습니다. 자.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판다 그러시는데, 아이, 전혀 아니죠. 전 그림에 맞춰가지고 그림을 그렸을 뿐이에요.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가 씨발? <clears throat> 오호.
<laughs> 영원히 버리는. <clears throat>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옆에 이거? 이거 난가? 딱 보니까 또 스테판이 그린 거 보니까 이거 남구인가 본데 그러면. 음. 자, 어쩔 수 없이. 네? 정일리? 네, 정일리. <clears throat> 승냥이랑 뚱구라고요? 음, 몰라. 그냥 뭐 그냥 김정일 말하는 거라고? 아, 김정일이? 정일이? 그런 거였어? 그냥 아무거나 쓴 거 아니야? 또 시작됐다. 이 병신 새끼 또 시작됐다. 하나 들어왔다 이거. 암살자. 음. 이 새끼 택시도 못 그려가지고 택시 버스처럼 그려놓은 거 존나 귀엽네. 장애인년. 에이, 그 지긋지긋한 새끼. 아이고 늦었네. 스테판 잘 그리네 V 하는. 뭐야 이게 임마 말을 쓰다 말았어.
<clears throat> 네, 잘 봤습니다. 자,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소한 재미가 있는 갈틱폰 오늘 순한 맛 버전 좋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제가 냈죠. 여자 좋아. 그냥 말도 안 되는 거 아무거나 썼는데 과연 어떻게 그렸을지. What? 음, 오호, 박수 치는 건가? 어, 존예녀를 보고 한눈에 반한. 어, 그래요. 뭐야, 왜 이렇게 잘 그려? 아니, 시간도 짧게 줬는데 그림충들이 좀 많이 들어왔네. 아, 그 중간에 또 꼭 저런 새끼 하나씩 있어요. 오호, 이 새끼가 이게. 어! 오호! 아, 씨발, 참 처음에 좋았는데, 이. 오호. 음. 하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거는 뭐 택시는 아니네, 그래도. 아, 이것도 시작됐네, 이 개새끼가 이게. 택시가 약간 뭐 근육질이야. 오호. 음, 뭐 이렇게까지 진행이 됐고, 예. 장사 잘 되는, 음, 망했죠? 예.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뭐야 갑자기. 장사 잘 되는 태까지 썼는데 이제 망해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원히 목줄 안 하고 산책하는 부어련. 좋아요. 어, 뭐야 이거. 탁탁 병신짓? 음, 영원히 버리는. 그래요. 여기까지 제가 받았고, 영월이 유기. 예, 좋습니다. 헐. 결국 영월이를 유기할 각을 보는 지용한. 음, 나가. <laughs> 네, 소소한 재미가 있는 갈틱폰 좋습니다. 귀여워요. 네, 귀염둥이들. 정신병동에서 발작 일으키는 부어라. 음, What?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여, 아이 씨발 새끼가 진짜.
아, 이거 아까 그린 게 이게 여동생이었어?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그렇지. 자, 남구 모가지 참수로 변신. 좋습니다. 자, 볼까요? 왜 좋아하는 거야, 근데? 그렇죠. 좋습니다. 네. <clears throat> 나루토, 어, 뭐야. 이 새끼가 문제였네. 이 정일리 이게 갑자기 왜 튀어나와. <laughs> 자, 글 쓰면 안 됩니다. 어떤 문제가 나와도 무조건 그려야 되는 거예요. 자, 어떤 문제가 나와도 무조건 그려야 된다. 어, 그러면 이제 다음 사람이 그 그림을 보고 알아서 유추를 하겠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아들이네. 바로 한강에 버려줄게. 어허. 자, 지민? 지민이 누구야? 방탄소년단의 지민씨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이 사람 잘 그리네. <laughs> 잘생겼네. 그림을 평가하는 게 아니고 이 새끼야. 그림을 평가를 하면 안 되지. 뭘 네가 V를 왜 V하며 침 흘리는. 음, 음, 그래요. 음. 자, 자 마지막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청자 보고 화가 난 푸어. 뭐 늘 나오는 문제죠. 나가 씨발. 그렇습니다. 예. 돈도 안 되고 도움도 안 되는 개청자 차단. 네, 좋아요. 왜 네가 울고 있는 거지? 어. 폴가이즈 뚱이와 <laughs> 융합한 푸어. 아, 이 씨발라마 이런 식으로 융합을 하는 게 아니잖아. 뭐야, 안 끝났어? 또 있어? 어. <clears throat> 오호. <laughs> 뭘 씨발. 진짜 플러그를 그려가지고 플러그인 하는. 진짜 끈, 어? 플러그 그렸네?
아니. 네, 잘 즐겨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림도 좀 그릴 줄 아는 분들 몇 분 계시고, 아, 이제 좀 귀여운 소소한 친구들이 많이 들어와서 소소한 재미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갈틱폰이면 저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아, 좋잖아요. 네, 귀엽잖아요. 자, 이제 수고하셨고요. 어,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틱폰 이런 소소한 재미가 있었네요. 그죠? 네, 좋습니다. 이런 거 좋잖아요. 얼마나 좋아. 서로 이제 정색 안 하고. 음, 이게 컨텐츠지. 어, 미안 미안. 자, 이제 소래소래 방종각을 좀.